안녕하세요. 이번에 제가 할 것은 바로 라이트닝 로드 삼 단 공략 영상이고요. 라이트닝 로드가 삼 단이 정말 어렵다고 정평이 나있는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스킬을 이제 쓰기 편한 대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쓰기 편한 대로 장전을 해주고요. 뭐 디펜스도 이렇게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탈이 총 네 가지가 나오는데 전속이기 때문에 아이스하고 상성이 좋습니다. 그래서 아이스 볼트를 장전하는 크리스탈이 있을 텐데 그걸 다 부숴주시면 되고, 부술 때는 파이어볼트, 아이스볼트를 볼트 조합해가지고 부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몹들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총 삼육구 개념으로 세 마리씩 이제 도, 그 세 마리씩 쌓일 때마다 라이트닝 로드 쿨타임 초기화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쏠 때만 좀 신경 써가지고 많이 잡으면 되겠죠. 쏠 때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deadly 되면 쿨, deadly 되면 카운트가 안 돼요. 시작하겠습니다. Meditation은 켜주는 게 좋아요. mana가 좀 딸리기 때문에. 아이스볼트 장전을 갖다 잡고요. 라이트닝 로드를 갖다 장전해야 되는데 좀 많은 데서 써야 되겠죠. 그래야 이제 두 마리, 세 마리 잡았죠. 세 마리 또 잡고, 그다음 두 마리 인데 가서 또 잡고. 쿨타임 초기화가 안 될 거예요. 볼트 조합하고요. 아이스가 얘죠. 아이스볼트 장전했죠. 삼 차징으로 때리시면 돼요. 그러면 죽습니다. 그 다음에 아이스 스프라이트 때려주고, 그 다음 저쪽 가, 가가지고 쓸 거예요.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인스턴트 캐스팅 파이어볼트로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좀 중요한 게 어, 얘가 이제 아이스 볼트거든요. 얘가 딱 피를 깎아둔 다음에 풀 차징을 할 겁니다. 풀 차징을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, 왜냐면 삼 라운드부터는 거대 아이스 스프라이트가 나오기 때문에 아스 맞으면 답이 없어요. 훅 갑니다. 가지고 웬만하면 아이스, 거대 아이스는 각이 안 나온다 싶으면 잡아버리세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렇게 장전해갖고 쏘고 빨리 잡으셔야 돼요. 쿨 타임 뭐 돌든 말든 쿨 타임 돌아도 괜찮아요.
쿨타임 초기화하고 다시 쿨타임 초기화하고 볼트 조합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라이트닝 로드 했는데 안 죽었다 하면은 파이어볼트 굴리고요. 수정골렘을 잡을 때마다 보너스 점수를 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라이트닝 로드로 잡는 게 중요합니다. 최대한 피는 깎아주는 게 좋아요. 아이고, 재수없게 쿨타임이 한번 아다리가 안 맞았네요. 잡았죠. 다시 인스턴트 캐스팅하고 다 때리고, 골렘을 잡을 때마다 또 쿨타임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쿨타임 계속 초기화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굴려주는 게 중요하죠. 카운터를 해야 되는데 실수했죠 이거는. 아이고, 저렇게 페이크도 넣어요. 얘가 이제 무빙이 좋아가지고 이런 경우는 그냥 잡으세요. 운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. deadly라서 맞을 때마다 뭐 크리티컬 뜨죠. <laughs> 위치를 걸려가지고 이제 다른 쪽으로 쏠 때도 있는데 그거는 뭐 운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아이고, 죽어버렸네요. <gasps> 괜찮습니다. 뭐 맞을 때마다 지금 네 번 크리티컬 평타 맞고 죽었는데 운이 없는 거예요. 다시 라로 쏘고요. 그리고 이제 끝날 때 또 추가 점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 점수를 갖다가 생각을 한다면 한 이천오백 점 정도 준다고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. 라로 쏘고요. 또 재수없게 또 deadly가 됐죠. 이야, 그냥 죽입시다. 전부 운이 없는 거라서 어쩔 수 없어요. 카운터. 그래, 라이트닝 로드 기다렸어요. 쿨타임 밀치고 다시 라이트닝 로드, 다시 라이트닝 로드.
자, 이렇게 해서 삼천칠백오십사 점을 추가로 획득해서 만 이천 점을 넘겼죠. 한번 죽어도 이렇게 깰 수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처음 이제 수정골렘 전에 라운드에서 좀 어느 정도는 이제 라이팅 쿨, 라이트닝 로드 쿨타임을 빨리빨리 돌려가지고 저렇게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래서 일자로 뛰기를 좀 바랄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좀 많이 처음 라운드에서 많이 걸러야 돼요. 안 그러면 이제 후반으로 갔을 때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점수를 많이 못 쌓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추가 점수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닝 로드 full charging을 했을 때 이제 크리티컬 뜨면 엄청나게 그 점수를 많이 주기 때문에 그게 또 중요하죠. 그게 또 운빨 요소가 좀 강해가지고 방금처럼, 방금처럼 이렇게 수정골렘도 방금 보셨죠? 데드리 두 번 뜨는 거 좀 재수가 없는 거예요. 그게 원래는 데드리가 잘 안 뜹니다. 수정골렘 같은 경우에는. 그래가지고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고 다들 힘내시길 바랍니다. 녹화는 여기서 종료할게요. 감사합니다.